저번 롤 역사상 최고의 전투씬에 이어 오늘은 십오 년 동안 라이엇이 공개한 신규 챔피언의 티저 혹은 트레일러 영상 중 최고를 뽑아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저번처럼 판단 기준은 제가 인상 깊었던 기준이며 라이엇이 낭만과 제작 비용을 줄이려고 순수 씨지보다 인게임 플레이 영상이 많은 건 아무리 그웬처럼 이쁘게 잘 뽑혔어도 제외, 신챔만큼 임팩트를 준 리메이크 챔피언 티저도 포함될 예정이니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정말 좋은 트레일러들이지만 십오 위에 들어가지 못한 비운의 영상들을 빠르게 설명하면서 넘어가겠습니다. 등장과 임팩트는 순위권이라 생각하지만 개인적으로 작게 디자인되어 세발낙지 느낌이 강한 벨코즈, 마찬가지로 등장 자체 임팩트는 준수하나 움직임이 부자연스러운 칼리스타, 한국인 입장에서는 물이 탁해도 너무 탁해서 별로였던 탐켄치, 시간 대감는 컨셉은 좋으나 너무 처맞아서 간지는 적었던 에코, 우주의 균형만 지키는 컨셉은 잘 드러났으나 그거 모르고 보면 이해가 안 되는 바드, 정적인 그림 위주라 아쉬운 케인, 역대급 뒷모습이지만 그게 전부인 키아나, 그냥 귀엽게만 느껴지는 유미와 릴리아, 얼굴이 좀 많이 올바랐던 탈리아, 그냥 취향에 안 맞았던 클레드, 출시 시네마틱이라 하기에는 애매한 유나라, 렐도 철갑 기마병이라는 컨셉은 좋았으나 전투씬이 부족한 만큼의 임팩트는 아니었죠. 십오 위는 자야와 라칸 출시 시네마틱 야생의 마력입니다. 이는 자야와 라칸의 단편소설 간단한 임무 후반부의 내용이자 인간의 손에 묶여있는 야생의 마력을 해방하고 자연으로부터 인간을 몰아내려는 자야와 라칸의 컨셉이 잘 나타난 영상으로 초반부 자야와 라칸의 연계 메커니즘이 잘 녹아든 전투부터 그림자로 깃털을 피하고 자야를 점점 몰아붙이는 제드, 자신을 희생하려던 자야를 보호하기 위해 뛰쳐가는 라칸, 이내 굳어있던 표정이 라칸 뺨 만지며 풀어지는 자야의 갯모에 야생의 마력이 해방되며 숲이 변해가는 연출까지 아름답죠. 십사 위는 크산테의 자신의 괴물을 쓰러뜨려라입니다. 솔직히 그림체 문제와 연출이 약간 난해한 감이 있어 자야 라칸보다 아래 순위로 선정하려 했으나 과거를 마주하고 각성한 크산테가 궁을 키고 달려들어 거대한 바카이를 공중으로 쳐올리며 전개되는 전투씬과 온 힘을 다한 진심펀치로 바카이와 함께 구름이 갈라지는 하늘에서 쏟아지는 빛 연출이 마음에 들어 십사 위로 선정했죠. 십삼 위는 나피리의 강철의 사냥개입니다. 빛반사 관련 주의 문구가 있을 만큼 연출의 호불호가 극명한데 슈리마 스토리를 좋아하는 입장에서 새로운 다르킨의 등장, 무기가 부서짐과 동시에 분열된 자아가 물 위에 흡수되어 다르킨 자체가 된 수많은 사냥개가 탑을 쌓아 태양, 즉 슈리마를 삼키는 연출이 좋았죠. 십 위는 브라이어 광분의 허기입니다. 솔직히 인게임과 너무 다르게 외모 너프가 심해 많은 사람들에게 욕을 먹었던 시네마틱이지만 그 전에 공개된 티저들의 섬뜩한 임팩트와 애니메이션 효과를 잘 끌어낸 액션 장면, 거기다 보다 보면 이 브라이어도 은근 귀엽죠. 십일 위는 아이번 숲의 친구입니다. 뭔 아이번이야 하는 분들이 있겠지만 시네마틱에서 동물을 공격하려는 인간을 묶고 조용히 하라는 제스처와 상반되는 폭력적인 구도는 출시 당시에 많은 유저들을 기대하게 했던 영상이었으나 정작 나온 건 말라깽이 고목나무였죠. 십 위는 라이즈의 힘의 부름입니다. 해당 영상을 출시 시네마틱이라 하기에는 애매하지만 현재 라이즈의 메커니즘과 스토리가 정립된 리메이크 영상으로 과거 룬전쟁의 끔찍한 참상을 보여주며 라이즈가 룬테라에 퍼진 세계 룬의 파편을 모으는 이유를 설명하고 후반부 벨코즈가 아닌 공허 태생을 물리치는 라이즈의 강력함, 그리고 또다시 세계룬 파편을 모으러 떠나는 모습이 인상적이죠. 구 위는 세나 어둠의 포옹입니다. 이는 저번 최고의 결투씬에서도 뽑힌 영상으로 루시안의 부인이자 쓰레쉬의 랜턴에 갇혀있던 세나의 등장이 매우 인상적이었던 것과 동시에 처음에는 루시안을 향해 총구를 겨눠 타락한 건가 싶었지만 빛의 힘으로 그 뒤에 있는 쓰레쉬를 저격하는 반전 연출과 그러면서도 검은 안개와 연관이 있는 듯한 떡밥까지 스토리를 좋아하는 입장에서는 고평가를 할 수밖에 없죠. 팔 위는 진 거장의 정신입니다. 해당 영상은 뒤틀린 예술가라는 진의 컨셉과 기존 롤에서 찾아볼 수 없던 현대 예술적인 느낌을 잘 살리면서 지금 다시 보면 마치 사람을 죽일 때 진이 느끼는 감정을 구현한 것 같은 연출, 마지막 진의 얼굴이 점점 드러나는 피날레까지 완벽. 단 사 위에는 못 미쳐서 그 다음 사의 배수인 팔 위로 선정했죠. 칠 위는 아트록스 세계의 종결자입니다. 리메이크 아트록스 출시 시네마틱으로 다르킨이라는 컨셉이 완전히 정립됨과 동시에 마치 내가 전장에 있는 것 같은 화면 구도와 먼지 너머로 학살을 자행하는 아트록스의 그림자, 그림자와 실제 모습의 크기 대비로 강렬한 인상을 주고 자신을 올려다보는 인간을 하찮게 쳐다보는 마지막은 압권이죠. 육 위는 워윅 자운의 분노입니다. 리메이크 워윅이 출시될 때 업로드된 영상으로 초반부에 사내 두 명이 무언가로부터 도망칠 때만 해도 그렇게까지 기대를 했던 영상은 아니었지만 워윅의 모습이 점점 드러나다가 엘리베이터에 미처 탑승하지 못한 사내의 죽음, 그래도 남은 사내는 목숨을 구하나 싶었으나 피냄새로 워윅의 흉포함과 신체 능력이 상승, 높은 거리를 도약해 날아오는 엔딩은 충격적이었죠. 오 위는 피들스틱 데마시아의 공포입니다. 어떻게 보면 리메이크 워윅의 시네마틱과 동일한 구성으로 데마시아 변방의 사람들이 점점 사라지고 있다는 스토리 요소와 그걸 실제로 보여주는 데마시아 병사들의 죽음, 허구의 허수아비로 대상을 속이고 농락하는 인게임 메커니즘, 마지막에 울부짖는 소리와 그 뒤에 미친듯이 뛰어오는 장면은 진짜 공포 그 자체였죠. 사 위는 파이크 핏빛 항구의 학살자입니다. 잔인하고 직관적인 묘사로 호불호가 갈리는 영상이지만 개인적으로 제가 이 영상을 처음에 봤을 때 뭔가 확 와닿지 않았던 칼리스타의 복수 컨셉보다 더 직관적에 맹목적이라는 걸 단번에 알아볼 수 있었고
너, 넌 낯이 익은데.
그 뒤에 나오는 연출에 입이 다물어지지 않았던 기억이 있죠. 삼 위는 벨베스 그 모든 것의 미래, 공허의 눈이여 들어라, 공허의 예언자여 들어라 두 개의 티저 다음으로 공개된 공식 시네마틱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시즌 시네마틱 더콜 이후의 내용으로 렉사이의 균열을 통해 공허로 떨어진 카이사에게 수많은 공허 무리떼 사이로 처음으로 모습을 드러내는 벨베스, 공허에 대항하는 인류의 영웅 포지션인 카이사를 압도하는 무력과 카이사의 공허 헬멧이 뜯겨져 나가며 인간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반대로 벨베스는 인간형 머리가 들어가면서 진짜 모습을 드러내는 대비 연출.
나 훨씬 위대한 존재다.
난 네 세계의 끝이자 내 세계의 시작이거든.
라는 대사까지 진짜 완벽한 영상이죠. 이 위는 아우렐리온 솔 별의 창조자가 온다입니다. 뒤에 나올 일 위를 제외하면 모든 영상을 다 합쳐도 가장 좋아하는 시네마틱으로 내용 자체는 그냥 별이 수놓인 밤하늘을 보여주다 등장하는 단순한 연출이지만
무릎을 꿇고 경배하는 무리도 있고.
아우솔 성우님의 듣고만 있어도 웅장해지는 나레이션과 혜성인 줄 알았던 별의 정체가 더 거대한 존재의 창조물이라는 것과 그리고 그 존재란 그런 별조차 쉽게 부숴버릴 수 있다는 것, 부서진 별의 잔해 너머로 빛이 사라지는 연출까지 완벽했죠.
하지만 결국 자비를 빌기 마련. 정말 사랑스러워.
대망의 일 위는 징크스, Get 징크스로 누가 뭐라 해도 제 마음속 압도적 일 등인 영상입니다. 해당 시네마틱은 바이 다음으로 가사가 들어간 로고인 테마와 그걸 뮤직비디오 형식으로 제작한 당시 기준 정말 독창적인 연출, 어떻게 보면 케이디에이 컨셉의 시초라고 볼 수 있는 영상임과 동시에 아케인 라이즈의 제작사 포티샤 프로덕션의 첫 번째 작품이기도 한 매우 기념비적인 영상이죠. 뿐만 아니라 어둠 속으로 걸어가다 살짝 몸을 돌려 눈웃음, 폭탄이 터지는 주위의 모습을 해맑게 쳐다보는 모습처럼 지금 봐도 정말 이쁘게 잘 뽑힌 징크스의 외형 디자인과 자신이 부순 로봇과 춤을 추고 총을 쏘면서 희열을 느끼는 순수한 아기의 대비, 이천십삼 년에 만든 영상이 맞나 싶을 정도로 자연스러운 동작까지 굳이 단점을 찾아 까고 싶어도 깔 게 없다 보니 롤 최고의 신챔피언 영상이라 단언해도 좋은 퀄리티라는 것입니다. 마지막 번외로 아지르 출신 시네마틱 초월체의 부활은 퀄리티도 퀄리티지만 제가 옛날부터 정말 좋아했던 게임토리님의 대사 연출, 이 차 창작까지 포함되면 영순위인 영상입니다. 카시오페아에게 동공연 당해서 흐르는 잊혀진 슈리마 황가의 후손 시비르의 피로 슈리마의 마지막 황제 아지르가 깨어나 초월체로 각성하고 무너진 슈리마를 다시 재건하는 연출 스케일은 말할 것도 없으며 그 와중에도 미친 외모의 시비르와 아지르의 위엄 있는 등장, 그리고 아지르의 전매 특허인 대사까지 합치면 롤에서 이것보다 뽕차는 장면은 찾아보기 힘들죠.
슈리마여, 너의 황제가 돌아왔다.
감사합니다.
그녀는 내 모든 것이었지. 놈들이 그녀를 내 품에서 빼앗아 가버렸고 이제 나에겐 털끝만큼의 자비도 남아있지 않다. 후회하게 될 거다. 나에게 차가운 심장만을 남겨두었으니. 의심에 기생하고 두려움을 먹고 사는 마물들, 혐오스러운 존재들이 세상을 온통 더럽히고 있다. 한 놈도 남겨두지 않고 내 손으로 직접 처단할 테다. 세나의 복수다.
표적 확인. 목표 조준. 이제 결판 내볼까요?
전투의 함성을 질러!
멍청한 데는 약도 없지.
소리에게 돈!
영겁이 손짓한다.